올려두고 간 디자인은 보셨어요? 도전이 필요하다고 봐요.
그런 건 없다.
근데 저 만날 사람은 정해졌어요?
네가 그렇게 눈치가 없으니까 연애 한 번을 못하는 거야.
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냐고!
왜 이러세요? 박 대리도 이제 30 훌쩍 넘었다. 자, 오늘 유능한 과장님이 새로 오셨어요.
안녕하십니까, 박준설입니다. 소문은 이미 다 들어서 아시겠지만 네, 맞습니다. 저는 낙하산 맞고요.
과장님이 내 자리 뺏었잖아요.
명색이 과장인데 지나치시네요.
나 지금 이상해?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 문제는 보고 싶다는 거야.